제가 프랑스 뮤지컬을 지금 어, 하게 된 게 벽을 뚫는 남자 이후에 두 번째 작품이 이제 된 것인데, 어, 벽을 뚫는 남자 같은 경우에는 약간 어, 프랑스의 클래식을 좀 다뤘다고 얘기한다면, 어, 지금 이거는 노트르담 드 파리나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그러니까 프랑스의 대중음악 작곡가가 작곡을 어, 해서 되게 popular한 굵은 선을 가지고 있는 음악이라는 장, 어, 점에서 되게 그런 부분에서 되게 좀 새로움을 느꼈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어, 어떻게 하면 잘 표현되어질 수 있을까 생각하면서 되게 기, 어, 기대에 부푼 마음으로 이 음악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아까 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러니까 프랑스 popular를 기반으로 하고 있어서 이게 약간 어떤 캐릭터마다의 어떤 다른 점보다는 사실 넘버들마다 굵은 선을 좀 유지하고 있는 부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음악의 반주 패턴들도 한 오십 인조 orchestration이 되는 그런 되게 커다란 그 그랜드한 orchestration의 popular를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드라마적으로 끼어 있는, 가미되어 있는 멜라니와 애슐리의 되게 발라드한 부분들, 그 다음에 스칼렛의 강렬하게 끌고 가는 그런 음악들, 그다음에 막 뭐 버틀러의 굉장히 뭐 야성적이고 그런 어떤 성격에 맞는, 걸맞는 음악들이 지금 포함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그 주역 배우, 배우들이 어 주로 줄거리를 이끌어 가, 가고 있지만 아까 연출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노예장 흑인 역할을 하고 있는 사람이라든지 또는 유머 역할을 하고 있는 그 캐릭터에서 굉장히 캠핑감 있는 어, 우리의 기억에 남을 수 있을 만한 굉장히 커다란 그랜드한 음악들이 지금 고루고루 지금 배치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주역 배역들이 어, 드라마를 이끌어가고 줄거리를 중심으로 끌고 가고 있는 반면에 어, 유머나 아니면 노예장에서 불러지는 노래의 어떤 어, 중심을 가져가는 그런 음악의 패턴들이 골고루 배분되어 있어서 어, 들을 만한 어, 부분들이 되게 많이 있는 것, 그런, 그런 관심을 좀 가지, 가지고 배분을 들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프랑스 뮤지컬.